그날 제 사무실로 뛰어들어오신 의뢰인 손에 든 휴대폰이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. 영장실질심사를 겨우 넘겨 구속을 피했는데 집에 가는 길에 법원에서 출국금지 통보 문자가 날아온 겁니다. 변호사님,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결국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리셨죠. 해외 법인 대표로 매달 해외를 오가던 분이 갑자기 여권을 반납하고 가족도 못 만나게 된 겁니다. 그 후 1년 넘게 보완수사가 이어졌습니다. 출국금지 이의신청과 연장 반대 의견서를 수차례 내고 조사 때마다 동행하며 불안을 덜어드렸습니다. 검사가 가족도 해외인데 도주할 생각 아니었냐며 몰아붙일 때 제가 옆에서 조용히 손목을 잡아드리자 다시 침착하게 대응하셨죠. 그리고 작년 초 드디어 모든 혐의에 대해 혐의 없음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출국 금지도 풀리고 여권을 돌려받던 날, 의뢰인께서는 한참을 우셨습니다. 혼자 이 모든 과정을 감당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억울하고 지칠 때 혼자 버티지 마세요. 당신의 삶을 끝까지 지켜줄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